경주, 왜 경주냐고 묻는다면 오히려 왜 경주가 아니냐고 되묻고 싶어요. 세계가 인정한 찬란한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도시, 한국을 찾는 사람이라면 꼭 방문하는 세계문화유산 도시. 오래되었지만 낡지 않았고 머물러 있지만 멈춰있지 않은, 그래서 세련되고 아름다운 도시. 가장 한국다운 도시를 꼽는다면 경주 아닌가요?
경험도 빼놓을 수 없죠. 수많은 대형 국제회의가 바로 이곳 경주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요. 이천오 년 부산에서 에이펙이 개최되었을 때도 한미 정상회담이 열린 장소는 여기 보문단지였죠. 정상 경호와 안전을 위한 조건도 최고죠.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점, 또 고층 건물이 많지 않다는 점에서 가장 믿을 수 있고 안전한 곳이었으니까요.
경주가 마이스 산업의 중심이 된 이유, 국제회의급 치안에만 있는 건 아니죠. 여기 화백 컨벤션 센터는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에서 찾아올 손님들을 맞이하기 위해 새롭게 단장을 준비 중입니다. 국내외 이만여 명의 방문객이 머물 수 있는 관광호텔, 콘도와 리조트, 풍부한 숙박시설이 이곳 보문단지에 밀집해 있고 회의장과의 거리가 짧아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낮다는 점도 놓칠 수 없는 장점이죠. 또 한 시간 이내의 거리에 김해국제공항과 대구, 포항, 경주공항까지 세 개의 공항이 있고 케이티엑스로 국내 어느 도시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.
경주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역사, 전통, 문화라는 단어에만 가둬두기엔 경주는 이미 그 어느 도시보다 미래에 가깝습니다. 새로운 성장 동력이자 핵심 전략 사업이 될 에스엠알 국가산업단지. 이미 원자력 발전의 기반을 다져놓은 경주에서 청정에너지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에스엠알의 연구와 개발이 진행 중이고 본격적인 상용화를 위한 국가산단이 들어섬으로써 이제 경주는 첨단 과학산업도시라는 또 다른 수식어를 기대합니다. 그리고 경주의 핵심 산업인 자동차 부품과 이모빌리티 산업은 물론 인접한 울산, 포항, 구미 등 산업도시와 함께 대한민국 경제 발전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에이펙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가치, 지속가능한 발전과 포용적 성장.
옳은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도시, 작지만 거대한 잠재력을 가진 도시, 경주가 가진 이미지는 에이펙의 가치와 꼭 맞닿아 있습니다.
준비된 우리, 지금 경주는 에이펙 중입니다.